샘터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담임목사 정진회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날입니다. 사순절의 첫 번째 금요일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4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14장 29절로 32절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라가 혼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들립니다. 믿음이 좋다고 믿음이 강하다고 생각했던 많은 이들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믿음이 좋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믿음이란 지고지순하거나 불멸의 상태가 아닙니다. 믿음은 흔들리면서 가는 길입니다. 목표점을 향해서 달려가되 지금 여기서 살아내는 일입니다. 베드로도 흔들렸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큰 믿음 가지고 바다 위를 걸어갔습니다. 바다 위를 걸어갔던 믿음을 가진 이는 베드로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믿음 좋은 베드로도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이 불자 물이 출렁였을 것입니다. 그 출렁임 속에, 바람 속에 그 믿음이 흔들리고 두려워졌습니다. 그리고 물에 빠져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라고 외치자 주님께서 즉시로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으시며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베드로보다 훌륭한 사람이 아닙니다. 베드로보다 믿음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베드로도 흔들리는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나라가 흔들리고 교회도 흔들리고 우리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님께서 손 내밀어 주시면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지금 어떤 마음의 상태이십니까? 분명한 것은 흔들림이 있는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계시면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다시 걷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흔들리면서도 다시 믿음을 가지고 걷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흔들리지만 굳건한 믿음 회복하며 다시 주님과 더불어 갈 수 있는 이 사순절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샘터교회 모든 가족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